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 네, 잘 지내셨습니까? 저는 오늘 아침에 비서산에 참꽃 구경하러 갔다 왔습니다. 지금 한 절반 정도 피었는데, 한 2, 3일 뒤에 가시면 활짝 필것 같습니다. 많이 구경들 하십시오. 자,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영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죠? 자, 먼저 제가 한번 읽고, 그 다음에 해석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문장 구조도 좀 설명을 하고, 하겠습니다. 자, how many bags are you checking? 자, 얼마나 많은 가방을 당신은 붙이겠습니까? 그죠? two bags. 두 개요. 두개 가방. Will you place your bag on the scale? 당신 놔주실래요? 당신의 가방을 어디에? 저울에다가, 그죠? Sure! 물론입니다. Your baggage is overweight. 당신의 수화물은 지금, 어, 과체중입니다. 이 말은 오버되었습니다 What's the weight limit for checked baggage? 어, 무게, 한도가 얼마입니까? 어, 그, 수화물 무게가 얼마입니까? It's 23kg per bag. 23km. 23kg 입니다. 가방당 How much is the overweight baggage fee? 얼마입니까? 초과 화물에 대해서 요금에 It's $100 for an overweight baggage between 23 and 35kg. 100달러 입니다. 초과 화물에 대해서 23kg 와 35kg 사이에 초과 화물은 가방은 100달러 입니다. How much is it to check extra baggage? 얼마입니까? 여분에 그저 한개더 가방 보내는데 얼마입니까? It's one hundred dollars for the second check e d bag. 130 달러입니다. 두 번째 가방은 how many bags can I check? 얼마나 많은 가방을 제가 보낼 수 있습니까? Three bags. 세개 가방입니다. 자, 잘 들으셨죠? 자, 같이 해보겠습니다. How many bags? How many bags are you checking? 그죠? 얼마나 가방, 많은 가방을 당신은 붙이겠습니까? 이런 하실 때 처음부터 How many bags are you checking? 이렇게 하면 힘듭니다. 그런데 방금처럼 여러 나나 가것도 차례차례 몇번 반복이 되면 저절로 암기가 됩니다. 그죠? 자 다시요, How many bags? How many bags are you checking? 그리고 여기 의문문입니다. 그죠? 의문문일 때 자, 앞에 의문사가 있으면 어떻게 한다 했습니까? 꼬랑대기가 올라갔다가 내려갑니다. 어? 자, 다시요. How many bags are you checking? Two bags. 두 개요. 다음에, Will you place your bag on the scale? 자, 여기 발음하실 때, 보통 보면 우리는 scale 그러는데, S 다음에 C나 T나 P가 올 때는 그걸 좀 강하게 합니다. 그래서, 스케일 물론 해도 되긴 되지만은, 스케일처럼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will 게 있어요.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조동사 배웠죠. will 네. 이나, c a 이나, m a 같은 이런 조동사가 오면은, 다음에는 반드시 이래 동사 원형이 옵니다. 동사 원형이라는 것은, 앞에 to 가 붙어도 안 되고, 여기다가 ing 가 붙어, p l a c i 해도 안 되고, 요거의 과거형, 과거형, 플레이스트 이래도 안 됩니다. 그래서 원형이 와야 됩니다. 다시 비교를 하면은 옛날에 이제 버스가 있는데 그 당시에 나 조수 있어요 안내양 있잖아요, 그죠 있죠? 그 당시에 조수가 있을 때는 어떡합니까? 운전사는 운전만 하면 되죠, 그렇죠? 그러나 요, 요새는 이제 어, 안내양이 없어요, 조수 가 없어요. 그러면 운전사 다 해야 됩니다. 운전도 해야 되고 문도 열어줘야 되고 뭐 하여튼 요건도 받아야 되고 다 설명해야 됩니다 그러듯이 여기 조수가 다 있으면은 요 운전사 동사 운전, 운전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동사 운전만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요 will you place will you place your bag will you place your bag will you place your bag on the scale 자 이렇게 합니다 다시요 will you place your bag on the scale Sure. 됐습니다. 다음에, your baggage is overweight. 당신의 화물, 수화물은 과체중입니다. 그죠? 어, 초과 되었습니다. 자, your baggage, your baggage is overweight. One more time. Your baggage is overweight. 다음에, what's the weight limit for checked baggage? 그죠? 자, 이 what's란 것은, 보통 우리 배우면 what's, what's, 그런데, 물론 what's 되긴 되는데, 미국 사람들은 what's를 잘안 하고, what's, 그럽니다. 그래서, what's the way limit? limit 하실 때, limit. 요, L을 발음 잘 하셔야 됩니다. 아 요걸. 자, 다시요. what's the way limit? what's the way limit for checked baggage? 한번 더요. what's the way limit for checked baggage? is 23 kilograms per bag 이 퍼는 당입니다 당. 당이라는 것은 가방당 가방 한 개당 23kg 그죠? 한번 더요 is 23 kilograms per bag 자 하셨습니다 자 how much is the overweight baggage fee 이거 하실 때 이거 을 발음하실 때이 몸이 있으면은 여기 소리가 들어 안 하고 D로 합니다. D, D, D로 하겠습니다. 자, 다시요 How much is the o v e r a i g h baggage fee? 다시 한번요. How much is the overweight baggage fee? 아, 여기 잘못했네요 인쇄가. 여기에 P입니다. 미안합니다. 여기. 자, 다시요. free는 자유로운 겁니다. 그죠? 비가 좀 잘못됐습니다. 자, how much is the over a baggage fee? 자, 초과 하물이수하물이 얼마입니까? 자, it's $100 for an over a baggage between 23 and 35 kg. 자, 이거 좀 길죠? 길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So, 반복, 반복. 그죠 다시요. 자, It's 100 dollars. It's 100 dollars for an overweight baggage. It's 100 dollars for an overweight baggage between 23 and 35 kilograms. It's 100 dollars for an overweight baggage between 23 and 35 kilograms. 자, 여기서 요 문장만 하면 다음 에식배내 그죠? 요게 제일 길어서 어렵습니다. 몇번 반복해야 되겠습니다. 그번데요 It's $100 for an away baggage between 23 and 35 kilograms. 자, 우리가 물었을 때, 이렇게 물었을 때, 상대가 이렇게 하는 걸 갖다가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제가 이 문, 우리가 이 문장을 잘 알고 있으면 잘느낍니다 그런데 이 문장을 모르면, 들어도 잘안 됩니다. 자, 우리가 중국말을 막 해요. 우리가 100번 들어도 알겠습니까? 모르는 중국말은 모릅니다. 많이 들어도. 그렇듯이 우리가 이 문장을 알면 듣기가 쉽고 이 문장을 모르면 듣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장을 많이 알고 계시면 상대가 말할 때잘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더요. One more time. It's $100 for an overweight baggage between 23 and 35 kilograms. 잘 하셨습니다. How much is it to check extra baggage? 그렇죠? 얼마입니까? 그게, 그것이란 것은 뭐예요? 그 여분의 수화물을 보내는데 얼마입니까? 이거 하실 때, 발음하실 때, 자, 한개한개 한개 했을 때는, how much is it입니다. 그럼 같이 하면 어떻게 해요? 전번에 배웠듯이, how much is it? How much is it? 이렇게 됩니다. How much is it? how much is it to check extra baggage? So extra baggage 대신에 one more baggage 혹은 one more bag 이렇게도 됩니다. 자 다시요, how much is it? How much is it to check extra baggage? 다시요, how much is it to extra? 아 미안합니다. 다시요, how much is it to check extra baggage? 자, one more time, how much is it to check? One more bag. 그리고 여기도 의문서 시작하니까 호랑대기 올라갔다가 내려가야 됩니다. 그리고 앞에 의문서가 있을 때는 대답을 하실 때는 yes나 no, no를 쓰지 않고 그냥 막바로 대답하면 됩니다. 자, it's one hundred dollars for the second c h e c k e d bag. 요발음하실때 아, 요거는 원래는 is t one hundred and thirty 달랐는데 요걸 그냥 one hundred thirty 달라서 해도 되고 아니면 은 is t one hundred and thirty 달라서 해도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원은 그죠? 예를 들어서 천원 같으면 one star 좀 one 합니다 그런데 달라는 것은 달라 달러, 달라는 one 달라는 그냥 one 달라입니다 one 달라에서는 two 달라부터는 무조건 s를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is 130 dollars. 요렇 S가 붙습니다 자, is 130 dollars for the second checked bag. 그죠? 130달러. 그죠? 두 번째 수화물 가방은 130달러입니다. 이런 내용을 아시고 여행 하시면 상당히 편리하겠지요. 그죠? 예. 아시죠? 좀 깁니다. 자, is 130 dollars is one hundred $130 for the second checked bag. 다음에, how many bags can I check? 자, 여기서, 물론, how many bags can I check? 해도 되고, how many bags may I check? 이러도 됩니다. 그리고 발음하실 때, 여기에, 한개할수 있는 can, can I입니다. 같이 하면은, can I가 아니고, can I? 이렇게 합니다. 다시요. how many bags can I check? Three bags. 이걸 또 발음하실 때, three bags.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냥, three bags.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의문사로 시작했으니까, 대답할 때, yes나 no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네. 자, 한번더 해보겠습니다. How many bags are you checking? Two bags. Will you place your bag on the scale? Sure. Your baggage is overweight. What's the weight limit for check the baggage? It's 23 kilograms per bag. How much is the overweight baggage fee? It's $100 for an overweight baggage between 23 and 35 kilograms. How much is it to check extra baggage? How much is it to check one more bag? is one hundred thirty dollars for the second check the bag. How many bags can I check? Three bags. 이제 좀 많이 쉬어졌지요. 예. 네. 자, 다음 시간에 또 다음 장면을 또 하겠습니다. 예. 네. 오늘 좀 만족했습니까? 예, 네, 괜찮습니까? 네, 수고했습니다. 박수.